일라이릴리의 차세대 경구용 GLP-1 후보 나페리글리프론의 임상이 일부 중단됐습니다. 이로써 오랄링크에 대한 디앤디파마텍 오늘 신고가를 기록을 하였는데요. 이와 관련된 내용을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주식 실시간 정보, 야간 미국 주식 브리핑, 전부 무료. 영상 아래 링크 클릭하고 그로쓰리서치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그로쓰리서치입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저희가 일라이릴리가 경구용 GLP-1 이제 나페글리프론이 임상 중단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임상 중단이 왜 됐는지, 그리고 오늘 디앤디파마텍이 신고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올릭스는 상한가를 갔고요. 그래서 왜 이런 기업들이 신고가를 갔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저희가 아래에 이렇게 텔레그램 들어오시면은 실시간으로 이렇게 바이오 섹터라든지 아니면은 뭐 비만 치료제, 일라이릴리나 노보노디스크, 텔레그램은 글이다 보니까 먼저 전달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래 링크 통해서 들어오시면은 무료니까 꼭 들어오셔가지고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영상 시작에 앞서서 저희 디앤디파마텍을 저희가 많이 커버를 하고 있다 보니까 디앤디파마텍을 갖고 계신 주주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근데 저희가 잘해서가 아니고 사실은 이제 투자자분들이 그걸 잘 공부를 하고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뭐 저희가 잘했다라기보다는 뭐 투자자분들이 잘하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자기 자신한테 좀 칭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저희가 많이 노력을 하는 만큼 이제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라이릴리 차세대 GLP-1 경구용 후보 물질, 이제 LY3549492라는 후보 물질인데 이게 이름은 나페글리프론입니다. 그래서 이게 두 개가 이제 임상 중단이 됐는데, 일단 대상은 정상체중 성인하고 그 다음에 비만 과체중 제2형 당뇨병 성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모두 다 이제 좀 중단이 됐고요. 여기서도 보시면은 안정성하고 내약성 평가가 목적이었고, 여기도 치료효과 평가에 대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제 혈당 조절이라든지 체중 감량 이것에 대한 목적이 좀 있었는데, 두 개 다 이제 중단된 사유는 전략적 사업적 이유라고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뭐 명확하게 이게 어떤 이유 때문인지는 모르겠죠. 너무 좀 포괄적이다 보니까. 그래서 두 가지 모두 다 전략적 사업적 이유로 종료가 됐고요. 그래서 사업 포트폴리오 재편에 대한 게 좀 주요 이유이지 않을까. 일각에서는 조금 어떤 얘기들이 나오고는 있는데 이거는 뭐 확실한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짧게 줄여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라이릴리는 지금 이 나페글리프론 말고 오포글리프론이라는 경구용 GLP-1 분야에서 이제 마지막 스테이지를 좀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이 나페글리프론 같은 경우에는 화이자의 다누글리프론과 동일한 scaffold를 공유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릴 텐데, 이 다누글리프론의 부작용 문제로 개발이 중단됐습니다. 화이자가. 그래서 화이자가 지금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는 두각을 못 받고 있죠, 아예. 그래서 화이자가 어디 인수해야 된다, 뭐 메세라를 인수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비만 치료제 시장 이거 분명히 시장이 너무 크다 보니까 빅파마들은 다 뛰어들어야 되는데 화이자가 이게 너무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딜 인수해서 가는 것이 아니냐 이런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경구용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는 일라이릴리의 오포글리프론과 노보노디스크의 오랄세마, 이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나페글리프론에 대한 좀 임상 중단이 다른 업체들한테는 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좀 작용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중단이 됐기 때문에 뭐 디앤디파마텍, 메세라, 뭐 최근에 바이킹 같은 경우는 임상 중단율이 평균 20%, 고용량에서는 38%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부정적이었기 때문에 그럼 남아있는 메세라가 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근데 조심해야 되는 건 메세라도 데이터가 안 나오게 되면은 이거 디앤디파마텍도 타격이 있을 겁니다. 분명히. 그래서 좀 조심은 항상 이게 우리가 좋아한다고 하더라도 조심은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는 있고요. 그래서 이 중단된 시험을 보자면 정상체중 성인과 비만 과체중 제2형 당뇨병 성인 이거 보시면 다 전략적 사업적 이유죠. 그래서 8월 29일에 이게 중단이 됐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이 나페글리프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펩타이드 기반입니다. 그래서 세마글루타이드나 티르제파타이드 같은 펩타이드 계열과 달리 이제 화학적인 합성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생산 단가가 굉장히 싸고 펩타이드는 생산이 좀 힘들다 보니까 합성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생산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페글리프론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화이자의 다누글리프론과 같은 scaffold 방식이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다누글리프론 같은 경우는 이제 부작용이라든지 그다음에 내약성 같은 문제로 중단이 됐습니다. 그래서 화이자의 비만 파이프라인에 큰 타격을 줬거든요. 그래서 일라이릴리가 이 같은 계열을 계속 개발하는 게 여전히 가능성은 봤다라는 건데 이 뒷배경은 모르는 거죠. 그래서 일라이릴리는 지난 분기 파이프라인 4개를 좀 정리를 했거든요. 그래서 비만 대사질환하고 이제 면역 항암 분야에서 포트폴리오를 좀 정비 중이다라는 거고, 그러면 이 scaffold 방식이 뭐예요? 라고 좀 물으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scaffold라는 게 뭐냐면 이제 약물 후보 물질은 이렇게 보시면 여러 개의 화학 구조로 이루어졌습니다. 여기. 그래서 뭐 붙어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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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있고, 그래서 나페글리프론의 화학 방식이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이 scaffold는 핵심이 되는 골격 구조만 가지고 가는 거를 이제 scaffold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누글리프론이 이제 부작용 문제로 실패를 했잖아요. 만약에 이런 분자가 있다라고 하면은 일라이릴리는 이거를 조금 변형한 거예요. 아, 여기서 좀 부작용이 나올 것 같은데 그럼 이거 빼버리고, 아, 여기서 이거를 추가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추가하고, 그래서 구조 변형을 통해 가지고 내약성 개선 가능성을 보고 개발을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이건 아무도 모르지만 이 부작용이 좀 이어지는 거 아니냐라는 것도 있고, 오포글리프론이 있는데 굳이 왜 이거 경쟁력 없는 나페글리프론을 집중하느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이건 정확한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좀 나중에 나와봐야지 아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봐야 될 건 뭐냐, 결국 메세라 경구용 오랄링크 같은 경우에는 이게 데이터가 잘 나오게 되면은 지금 디앤디파마텍 주주분들은 가치가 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텔레그램 통해 가지고 말씀을 계속 드리는 게 한 번쯤 공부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앤디파마텍이 오늘 이렇게 신고가를 경신을 했는데 다시 한번 이제 주주분들 축하드리고, 그다음에 뭐 올릭스라든지 이런 주주분들도 축하드리고, 그다음에 뭐 펩트론, 저희가 펩트론도 계속적으로 좀 정보를 전달드릴 거기 때문에 저희 아래 링크 통해 가지고 텔레그램 한 번씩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많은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바이오 섹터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저희 텔레그램 링크 통해서 오시면은 저희 바이오 섹터 분석한, 여기 바이오 섹터만 분석을 하거든요. 왜냐면은 일부 구독자분들께서 아, 이거 너무 어지럽다라고 <laughs> 하신 분들이 많았어가지고 그래서 바이오 섹터를 이렇게 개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래 링크 통해서 텔레그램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좀 좋은 정보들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가지고 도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